태백시의 이천이십사 년도 고향사랑기부 모금액이 당초 목표액인 이억 원 대비 백오십 퍼센트 증가한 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향사랑기부에는 총 이천백삼십칠 명이 참여하였으며 총 기부액은 삼억 칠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일억 천삼백만 원 증가했습니다. 백만 원 이상 고액 기부자는 서른세 명으로 기부금액은 구천삼백만 원이며 십만 원 이하 기부자는 총 이천백사 명으로 기부금액은 이억 천사백만 원입니다. 태백시의 고향사랑 기부금을 납부한 기부자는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이내 포인트로 여든여섯 개 품목의 답례품을 선택해 받을 수 있으며 기부자들은 눈꽃 한우, 탄탄페이, 한우 불고기, 천상의 사과 등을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태백시는 지난 일월 구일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사 년 정보공개 종합평가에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정보공개 종합평가는 정보공개제도 운영의 신뢰성 확보와 공공기관의 공개 의무 제고를 위해 실시하는 평가로 이번 평가는 총 오백오십사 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평가하였습니다. 태백시는 원문정보 충실성과 비공개 세부기준 적합성에서 만점을 획득하였으며 기초지자체 평균 점수 팔십구 점 칠구 점보다 사 점 육이 점 높은 구십사 점 사일 점으로 타 지자체 대비 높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 김민재 행정안전부 차관보가 태백시를 방문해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한 주요 사업에 대한 간담회 및 현장 방문을 진행했습니다. 김민재 차관보는 태백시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한 사업 추진 과정의 애로사항을 청취하였으며 첫생명 맞이 아이키움센터 공사 현장을 방문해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현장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태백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지방소멸 대응기금을 활용해 지역 특성에 맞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정주 환경 개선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부와 긴밀히 협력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태백시는 창업에 도전하는 지역 청년들을 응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다양한 맞춤형 창업 지원 시책을 적극 추진합니다.
상반기에는 사회적 경제기업 아카데미를 추진하여 사전 경영진단 컨설팅 및 사회적 기업 창업을 위한 설립인가 신청 절차 및 방법 등을 교육합니다. 다음으로 강원특별자치도와 도경제진흥원에서 추진하는 폐광지역 창업 활성화 공모사업 추진을 통해 주민 창업과 지역 재생 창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이 수혜를 볼 수 있도록 선제적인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한 청년 맞춤형 일자리를 발굴 제공하고 청년 유입 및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 지원 대상은 기존 청년 일자리 사업에 참여 청년 중 이에서 삼 년차 청년으로 인건비, 교통비 인센티브를 지원합니다. 태백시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연납이란 매년 유월과 십이월 두 차례에 걸쳐 내는 자동차세를 한 번에 납부하면 납부 시기에 따라 세액을 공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일월 연납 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월분을 제외한 이월에서 십이월분의 사 점 오칠 퍼센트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연납 신청한 모든 납세자와 신규 신청자인 오천칠백여 명에게 납부 안내서를 지난 십이일 발송하였습니다. 연납 신청은 인터넷 위택스, 에이알에스, 태백시청 세무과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납부기한은 일월 삼십일일까지로 전국 금융기관의 씨디에이티엠기를 통해 납부하거나 가상계좌 및 위택스, 에이알에스, 인터넷 지로를 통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세 연납 후 차량 소유권 이전이나 폐차 시 이후 기간에 대한 자동차세를 환급받을 수 있으며 승계를 원하는 경우 담당 부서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태백시는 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평생학습관 정기 프로그램 운영 교육 강사를 공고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서른 명이며 프로그램 운영 기간은 삼월 십칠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십육 주간 운영 예정입니다. 모집 분야는 자격증, 교양, 실용 세 가지이며 자격 조건은 태백시 평생학습 강사 등록 및 외부 프로그램일 경우 학습관에서 수업할 수 없는 강좌는 교육장소 제공이 가능해야 합니다. 모집 관련 서류 접수 기간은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이며 신청서 등 관련 서류는 평생학습관에서 접수합니다. 이것으로 태백시 주간 단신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